십이월 이십삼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요한계시록 십사 장 일 절부터 오 절 말씀으로 십사만 사천인의 노래라고 하는 제 말씀 드립니다. 이 시대에 계시록에 기록된 십사만 사천 명이 누구냐고 하면 저요 저요 아마 그런 사람들이 많은 모양입니다. 자고로 우리나라에 이단이 난립할 때부터 말이죠. 지금까지 자기들이 십사만 사천 명이라고 우기지 않는 그런 이단은 없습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자기들이 십사만 사천이라고 주장하는 그런 일이 있다면 그건 틀림없는 이단이다. 그렇게 하는 얘기하는 평설이 있을 정도입니다. 요즘 세태를 보면 말이죠. 거의 틀리지 않는 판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시대 최대 이단이라고 할 수 있는 백두산 뭐 신천지인가 구천지인가 하는 그런 곳에서도 자기들이 십사만 사천이라고 해가지고 다들 사람들 모았잖아요. 어리석은 이들을 혹하게 했었는데 요즘은 추종자들이 많아져가지고 십사만 사천 명이 넘게 되니까 이제는 서로 경쟁을 붙여가지고 그 십사만 사천 꼭 들어가야 된다 이러니까 서로 대성에 들어가려고 목숨 걸고 경쟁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다 갖다 바치는 거죠. 근데 그건 다 사기예요. 왜냐하면 십사만 사천의 자격에 대해서 성경이 규정하고 있는데 그들은 거기에 해당되는 이들이 하나도 없기 때문입니다. 십사만 사천인이 어떤 이들인 거는 그들 제대로 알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계시록 칠 장 삼 절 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을 치는데 인침에 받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침을 받은 자들이 십사만 사천 명이더라 이 말이에요. 근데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 각각 일만 이천 명씩 해가지고 십사만 사천 명 기록되어 있는데 오늘 본문에 기록된 십사만 사천 명은 그 계시록 칠 장 사 절에 언급된 십사만 사천 명과 같은 대상이죠. 근데 단순히 유대 지파의 선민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구속받은 모든 성도들을 가리키려는 거라는 건 누구든지 다 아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천국이 좁아가지고 십사만 사천 밖에 딱 못 들어가게 이렇게 못을 박아놨겠습니까? 식탁이 그밖에 안 돼서요? 그런, 그런 어리석은 것, 저 소식에 들어가지고 말이죠. 휩쓸리는 사람들은 난 도대체 이해가 안 갑니다. 이 무리들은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과 달리 요한계시록 십사 장 일 절에 보면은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 되시는 두 분이 자기들 거라고 내 백성이라고 그래가지고 표시해 놓은 사람들, 그걸 시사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단들이 그 숫자에 들어갈 수가 그건 만무한 것이죠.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아, 교주를 따르고 교주가 새끼 뭐 중보자인가 뭐야. 그 새끼 가지고 되겠어요? 예수님 외에 다른 이 무엇인가 하는 그 가짜 중보자를 따른 이단들이 어떻게 십사만 사천 중에 들 수가 있단 말입니까? 십사만 사천에는 숫자의 개념이 아니에요. 대상이 있다는 거예요. 대상이. 일정 수에. 하나님께 인치심을 받고 하나님께 택정을 입은 하나님 백성들 그 전체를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들은 감히 그 범주에 들 수가 없는 것이죠. 단 한 명도 말이죠. 다 지옥의 불못이 기다리고 있을 뿐이죠. 하나님께 인치심을 받은 십사만 사천 명의 정체성, 그럼 무엇이라고 이해하십니까? 요한계시록 십사 장 사 절 오 절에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 속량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 속한 자들이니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어린 양이 누군지 아시죠 다. 예수님께 속한 자들이라 이 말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들. 딱 조건이 주어진 사람들이에요. 요한계시록 십사 장 사 절에 이 사람들은 여자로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 어린 양의 인도하심 따라가며 그런 사람들인데 그 사람 가운데 속량을 받아가지고 하나님과 어린 양에 속한 자들, 그리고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 이렇게 대상이라고 규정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여자로 더럽, 더럽, 더럽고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정절을 지키는 그런 자들은 누군가? 하나님과 어린 양에 대한 신앙의 정절을 지켜가지고 우상숭배나 또는 배교를 하지 않는 순결한 신앙을 가진 자를 가리키지 않습니까? 그럼 예수를 믿노라면서 이것저것 기울인 영적 간음자들은 대상이 아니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다가 거짓 이단 교주를 믿고 따르게 되면 그게 당연히 대상에서 제외되는 거죠. 따라가는 자는 누굽니까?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에 연삭신 지상에서 생활하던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 주님의 삶과 가르침을 따르는 자를 말하는데 거짓 이단을 따르면서 어떻게 그 대상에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까?
속량을 받아 처음 열린 옛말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 속한 자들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은혜를 따라서 예수님을 따라 그 뜻대로 말씀대로 사랑하는 그런 이들을 말하는데 어떻게 그들이 될 수가 있겠어요? 그럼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은요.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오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상에 참여하지 못하고 영원한 유황 불못에 던져져 둘째 사망에 참여하는 자들 중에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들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도성인 새 예루살렘 천국에 들어갈 자들은 거짓말을 하지 않으며 히브리 구 장 십사 절 말씀과 점없고 흠없는 응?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그 믿음의 길을 가는 이들 의미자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거짓 이단 속에 있으면서 어떻게 십사만 사이 말이 안 되는 소리죠. 그런 말이 어떻게 속아서 넘어간단 말입니까? 아무리 어리석어도. 그럼 그렇다면 나머지 문제는 그럼 우리는 십사만 사천에 들 수 있는가 하는 게 그 문제겠지요. 어린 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마에 인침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 그들 말이죠. 그 사람들 대상이 되겠냐? 당연히 되지요. 그건 우리 신앙생활에 달린 거예요. 천국문에 들어가는 순간까지 악한 영이 이끄는 그 죄악에 이끌리지 아니하고 주의 뜻을 받들어 영적 음욕인 우상숭배처럼 혼합신앙이나 뭔 배교하고 다른 데 갔다 왔다 하는 이런 거에 속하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을 가지고 순수 신앙을 견지하고 주께서 인도하시어 이끄시는 대로 의의 길을 따라 살며 주를 따르는 그리스도로서 거짓과 위선을 버리고 흠없고 점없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런 삶을 살 때에 주님 나라에서 선택된 백성으로 살게 될 거라는 말씀입니다. 그게 누구예요? 그게 십사만 사천이에요. 그거밖에 안 돼? 그런 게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 전체를 통칭하는 그런 상징의 의미를 가지고 있지요. 요한계시록 십사 장 삼 절에 그들이 보좌 앞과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십사만 사천밖에는 능히 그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우리 모두가 다 십사만 사천에 들어가야죠. 우리 모두가 다 바른 신앙 가운데 주님만 믿고 따라 살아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 앞에서 부르는 그 아름다운 노래를 함께 즐겁게 부르면서 영원한 삶의 복락을 누리며 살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이 세상이 너무도 어지러워서 말이죠. 하나님 믿노라고 흉내만 껍데기만 가지고 형태만 가지고 그리고 엉뚱한 짓을 하고 또 지금 예수 믿다가 믿음생활 잘 하다가 엉뚱한 그런 궤계에 떨어져 가지고 혹한 말에 속아서 말도 안 되는 그런 흉설에 속아서 가가지고 엉뚱한 지옥 불못을 향해 걸어가는 어리석은 그 심령들을 하나님 아버지, 주 앞에 있었던 날들을 기억하시고 그들의 마음속에 깨달음을 주셔서 다시 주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아버지 붙잡아 주시고, 또 주님 우리들도 주님 우리가 과연 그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거룩한 그 백성 가운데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데, 아버지 우리가 너무 세상에 떨어져 가지고 그만 세상이 이끄는 대로 가고 흔들리고 그러면서 사는 것이 아닌가. 아버지 하나님, 우리 불안할 때가 있습니다. 아버지, 오직 믿음 안에 굳건히 서서 흔들림이 없이 순결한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의 속량을 받은 십사만 사천이 부르는 그 노래를 함께 부를 수 있는 그날을 기다리면서 우리가 열심히 달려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그 길을 인도하시고 아버지 한 심령도 주님 떨어지지 아니하고 주 앞에 있도록 아버지 우리가 그들을 잘 인도하고 지도해야 되는데 우리 삶에 빠져가지고 그만 그런 이들 아버지 하나님 너무 등한시하고 있는 거 아닌지 우리를 돌아봅니다. 아니, 우리의 불충성을 용서하시고 아버지 우리가 바른 삶을 살면서 그들에게 본이 되는 그런 삶을 살아서 아버지 그들을 다 함께 이끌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특별히 육신이 약해서 병고에 있는 이들, 통증 가운데 고통받고 있는 이들, 아버지 하나님 식음도 전폐하고 눈물로 밤낮으로 기도하는 이들, 아버지 낙심 가운데 있어서 엉뚱한 것을 이제 생각했던 이들을 주의 돌아보면서 돌이켜 다시 한번 주 앞에 바른 서기를 그 간구하는 아버지 일어선 그 신명들에게 힘을 주옵소서. 아버지 새로운 일들을 놓고 계획세 가운데 실행하는 가운데 또 주님 몸이 다쳐서 아버지 하나님 또 쉬는 가운데 있지만 주님 그동안에 부족한 시, 그 기도를 채우고 하나님 앞에 바른 또 서서 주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을 힘을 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세요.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입니다.